Good morning class. 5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6단원 첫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6단원 시작이니까 72쪽과 73쪽을 펼쳐놓고 함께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해요. 오늘 선생님 수업 듣기를 먼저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6단원 소개를 먼저 할게요. 6단원 제목은 I get up at 5 해서 나는 5시에 일어난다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이 6단원은 일과를 묻고 답하는 표현을 배워 자신의 일과를 규칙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하며 친구들의 일과를 공유함으로써 서로 친구 사이의 돈독함을 높여 친근한 학교 생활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수행평가로는 나의 하루 일과표 만들고 발표하기가 바로 수행평가입니다. 자, 오케이. 그러면 가볼게요. 6단원은 주요 표현을 배우겠습니다. 주요 표현은 너는 몇 시에 일어나니? What time do you get up? 나는 6시에 일어나. I get up at 6 해서 하루 일과를 묻고 답하는 표현을 배우고, 두 번째 판단하는 말. That's very early. 와, 정말 일찍 일어나는구나 라는 거에서 판단하는 말, 두 가지 일과를 묻는 말, 판단하는 말을 배웁니다. 그래서 영어 교과서 한번 살펴볼까요? 영어 교과서 72쪽과 73쪽을 한번 보세요. 보면 1단원, 6단원 시작 부분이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이 지금 YBM 온라인에 들어가서 6단원 72쪽에 제일 위에 있는 단어사전, 그리고 Look and Listen, 그리고 Lap Chant, 그리고 Listen and Do까지 평가까지 한번 꼼꼼하게 해보기 바래요. 자, 선생님 영상을 멈추고 아래에 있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꼭 해보기 바래요. 그리고 Look and Listen은 꼭 세 번씩 듣고 lap chant도 꼭 세 번씩 듣고 오기 바래요. 여러분 많이 들어야지 영어가 늘어나요. 가서 듣고 오세요. 좀 이따 봐요. 네, 잘 듣고 왔나요? 그러면 선생님 수업을 볼게요. 새로운 단어를 한번 볼게요. New words, announcer. 그래서 announcer, bird, 새, early, 일찍, exercise, 운동하다, fast, 빨리, father, 아버지, go to work, 출근하다, home, 집, Lesson 수업, sleepy 좀 잠이 오는, then 그 다음에 tomorrow 내일이라는 겁니다. 자, new word 봤었고요. 그리고 낱말이 붙어서 만드는 새로운 문장들. 그래서 붙어서 사용하는 말인데요. 한번 볼게요. Get up. 네, 일어나라는 거죠. 다음 exercise. 연습하다, 뭐 운동하다 여러 가지 다 됩니다. 그리고 have breakfast. 아침을 먹다 할 때 항상 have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그리고 학교에 가다 go to school. 그리고 학교에 집에 도착하다 come home. 그리고 잠자리에 들다 go to bed. 자, 요 left chant에 있는 부분도 꼭 기억해야 됩니다. Get up, exercise, have breakfast, go to school, come home, go to bed. 자, 그러면 listen and do 도 여러분이 아까 전에 들어가서 해보기 바래요. 그리고 오늘의 과제는 오늘은 그 낱말 사전에 있는 단어들과 랩 chant에 있는 단어들을 여러분이 직접 영어 공책에다가 꼼꼼하게 다섯 번씩 다 적어서 과제방에 올려줍니다. 만약에 영어 공책이 없거나 사진 찍기가 힘든 친구는 선생님이 클래스팅 과제방에 있는 거기에다가 다섯 번씩 영어 단어를 쓰기 바래요. 왜냐하면 6단을 하려면 이 단어들을 꼭 알아야 됩니다. 자, 됐나요? 그러면 오늘 과제 꼭 올려주기 바래요. 오늘도 너무 고생했습니다. You did a good job today. See you next week.